삼십칠 페이지 오 번. 피엑스를 x 빼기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 r이라고 하면 엑스피엑스를 x 빼기 일로 나누었을 때 여기 새로운 몫하고 너 나머지 찾으랬지? 일단 피엑스식에다 x를 다 곱했으니까 여기 다 x 곱할 거야. 그럼 엑스피엑스는 x, x 빼기 일, 큐엑스 플러스 알엑스인데 지금 여기 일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이거 수란 말이야. 예를 들어 뭐 이, 삼 이런 식이야. 그럼 거기에 x 곱해주면 약간 얘가 이엑스 느낌입니다. 어떤 느낌인지 이해돼? 그 다음에 얘로 나누란 얘기는 이걸로 묶으란 얘기야. 그럼 이 식을 얘는 여기 묶이지?
네.
이 안에도 얘가 들어가 있어. 뭔 느낌인지 이해돼? 그럼 뭐 해야 돼?
네. 나눠요.
나눠야 돼. 그럼 알엑스를 이렇게 x 빼기 일로 나누라고. 몫이 r이지?
네.
이렇게 되냐? 그럼 지금 이 부분이 어떻게 바뀌어야 되냐면 얘가 이렇게 바뀌면 된다고. 요거 이해돼?
네.
그리고 이렇게 묶을 거야. 그럼 x 빼기 일로 묶으면 여기 남는 거 x, qx 이거 묶였고 요것도 여기로 와야 돼.
네.
이해되니? x 빼기 일로 묶었으니까 얘, 얘, 얘까지는 여기 묶이는 거고 이게 진짜 나머지입니다. 그래서 몫하고 나머지. 시험에 나올 거야. 근데 이거보다는 조금 더 복잡하게 나올 거야. 그러니까 꼭 풀 수 있게 만들어놔야 돼. 그 다음에 삼십구 페이지 십오 번, 십육 번. 나눠 떨어지는 문제입니다. 일단 제곱 문제지. 이 차식으로 나누는 것 중에. 이 차식으로 나누는 거 종류 몇 개 있다고?
네.
세 개. 하나는 뭐? 인수분해 안 되는 거. 그 다음에 인수분해 되는 거. 그 다음에 제곱식이라 그랬어. 인수분해 안 되는 건 어떻게 푼다고? 직접 나누기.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는 대입할 수 있는 수가 두 개 있으니까 대입해서 연방하면 됩니다. 뭔 얘기인지 이해돼? 그리고 제곱 있는 문제는 어떻게 푼다고 순서가?
저 나눈 다음에
일단 한번 대입하면 A, B의 관계가 나와. 관계 나오는 거를 적어놓고 얘 안에 x 빼기 이가 들어가 있어야 돼. 그래서 인수분해 한 다음에 한 개를 없앤다. 양쪽에 x 빼기 이를. 그리고 나서 다시 대입하면 A 구해지고 B 찾고 이런 식이야. 이거 순서 다 알아야 돼. 그리고 너네 이거 제곱으로 되어 있는 게 지난 시간 기출문제에도 있었지. 제곱으로 되어 있는 거 시험에 잘 나와. 그러니까 꼭 풀 수 있게끔 해야 돼. 자, 일단 이부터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 팔 에이 대입하면
오십 마이너스 오십.
사, 오십이야?
네.
이 비 빼기 사. 그럼 여기 얼마 되니? 이 대입하면 영 되지.
영.
그럼 팔 에이 더하기 이 비는 얼마냐?
이십이.
사 에이 플러스 b는 이십팔, b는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이십팔. A, B의 관계 찾은 다음에 B자리를 이걸로 갈아 끼운다고. 그 다음 뭐 해야 된다고?
X 마이너스 이.
얘가 x 빼기 이 곱하기 뭐 이런 모양으로 나와야 돼. 그렇게 해서 x 빼기 이를 하나씩 지울 거라고. 그럼 얘가 이걸 인수로 가져야 되니까 얘 나누기 얘를 하겠지. 그럼 뭐 해야 되냐? 조립제법 해야 됩니다.
조립제.
승현이 안 듣네.
네? 아니요, 아니요. 네, 듣고 있어요.
A 마이너스 십삼. 얘로 나눌 거니까 이로 조립제법 할 거야. 얼마냐?
이.
딱 만 떨어지지?
네.
그래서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삼 에이 플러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이. 그리고 나서 뭐 하라고?
X 마이너스.
x 빼기 이 하나 지우라고. 이해돼? 그리고 다시 이를 집어넣어. 그럼 얼마? 사 에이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십육 에이.
아,
네, 이제 마이너스 십삼이에요.
어우, 이거 왜 갑자기 숫자가
마이너스 십삼.
아,
네.
이상해져 버렸냐?
아 이거 A가 빠져야죠.
조립 그러니까 마이너스 십삼 플러스
십삼.
마이너스 십삼 플러스 이 에이? 그럼 마이너스 이십육 더하기 사 에이 영이지. 그럼 팔 에이는 이십사니까 A는 삼. 여기다 대입하면 B는
십육.
십육?
네.
그렇게 해서 문제에서 뭐 찾으래? A 더하기 B의 값 찾으면 됩니다. 풀 수 있어야 된다. 너네 도장 찍어야 되니까 혼자 풀 수 있어야 돼.
네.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이거 둘이 더한 식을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구인데 표현이 에프 삼, 지 삼이 구 이렇게 쓸 거야. 그치, 이해돼?
네.
그럼 그 다음 식은 얘랑 이거 제곱이랑 이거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는 이십일. 그리고 나서 곱한 거를 x 빼기 삼으로 나눈 거니까 얘가 얼마인지 구하라는 얘기지. 그럼 결론 이 문제는 뭐가 되냐? a 더하기 b가 구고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이십일일 때 에이비가 얼마냐고 물어보는 문제인 거야. 되게 간단한 문제다. 그럼 뭐 가지고 풀면 되냐?
육십, 오십,
그러면 얘는 그냥 x라고 할까?
네.
구는 어? 숫자가 이렇게 커?
이십, 이십, 이십일, 이십일이요, 이십.
그니까 아니 이게 이십일이구나.
아, 오케이.
<laughs> 깜짝이야. 그래서 팔십일 빼기 이엑스지. x 얼마? 삼십?
사십. 아니, 삼십. 네.
응, 이렇게 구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십삼 페이지 사 번.
문제 갑자기 헷갈려가지고.
알겠어. 수로 돼 있는 거나 문자로 돼 있는 거나 소관은 다 양수 상태로 만들고 마이너스는 밖으로 i로 빼, 뺄 거라 그랬어. 그럼 얘, 얘는 뭐가 되냐?
루트 삼
루트 삼 아이 루트 십이 아이. 그럼 얘는 양수끼리니까 둘이 곱하면 얼마야?
이십.
육. 그리고 둘이 곱하면 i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 됐어?
네.
얘도 루트 삼 아이 루트 십이 아이 아이아이는 약분. 그럼 얘만 남지? 루트 사니까 이. 루트 십이 아이 루트 삼인데 아이아이 곱할 거야. 그럼 밑에 마이너스에다가 이건 약분하면 이분의 일, 얘는 i 남아있어. 이해돼? 그리고 여기 앞에 빼기니까 플러스로 바뀐다.
네.
그래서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분의 일 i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육십팔 페이지 육 번.
육십.
어떻게 돼 있냐, 식이? 그래프 모양이 얘래. 그리고 B의 선착장이 얘고 B에서 출발해서 A로 직선으로 이동한다. 접, 배의 경로와 A 지역에 접할 때 접점의 X좌표를 모두 구하시오. 일단 이거부터 좀 정리 좀 할까? 여기까지니?
응.
그러면 사, 마이너스 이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그리고 영하고 팔분의 일 x로 묶으면 그림 잘못 그렸네. 이렇게 된 그림이야. 그리고 B가 삼, 마팔 여기에서 어디로 가는 거니? 선착장 P에서, 여기가 P야?
응.
선착장 P? P 어디 있어? 아, 여기구나. P에서 A 지역을, 여기 A 지역을 향해서 직선으로만 이동을 한다. 배의 경로와 A 지역에 접할 때 접점의 좌표를 모두 여기? 여기 점 구하라는 얘기야? 뭐 이런 문제가 있어? 여기 지금 삼 넣으면 얼마니?
음.
삼 넣어서 답 찾으라는 얘기는 아닌 것 같은데?
그 접하는 거 두 개가.
P에서 A 지역을 향해 출발해서 직선으로만 이동을 한다. 배의 경로와. 아, 여기서 이렇게 접한다고?
응.
선착장이 여기가 아니고 직선으로만 이동을 하는데 여기 접하는 얘 찾으라는 얘기다. 여기까지 이해돼?
응. 응.
뭐 찾으라는 얘기냐면 일단 지금 여기가 삼 마팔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기울기는 아냐 모르냐? 모르지?
응.
이렇게 해서 일단 식을 세우셔야 돼. 그리고 얘랑 얘랑 접해야 됩니다. 그럼 뭐 해야 되냐?
음.
갖다가 놓고 넘겨서 한 변씩 빵. 일단 팔십 곱할까? 이쪽으로 이항하면, 이쪽으로 이항하면 얼마니?
그리고 판별식 할 겁니다. 이 빼놓고 빼놓으면 사 더하기 사 엠의 제곱이지.
네.
십육, 삼십이 엠, 십육 엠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엠 마이너스 육십사, 십육 엠 제곱 마이 플러스 팔 엠
네.
얼마냐?
사 마이너스 삼십팔.
마이너스 사십팔?
네.
음, 팔로 나누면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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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클마 m은 마이너스 이 또는 m이 이분의 삼이지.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네.
그럼 지금 얘네 두 개를 아, 어디다 갖다 넣을까? 여기다 갖다 넣을까? 지금 뭐 찾아야 되냐면 일단 이거 직선식 두 개는 찾았거든? 근데 접, 점을 찾아야 되잖아. 근 찾아야 돼. 그래서 지금 m이 마이너스 이일 때 여기다가 갖다 놓고 이분의 삼일 때를 갖다 넣어서 요 이 차 방정식의 답도 두 개를 찾아야 됩니다. 해볼까? 이거 지우고 갈게.
네.
아우, 이거 좀 불러봐봐.
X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팔 엠엑스 이십사 엠 마이너스 육십사, m이 마이너스 일일 때랑 m이 이분의 삼일 때 여기다 마이너스 이 들어가면 식 어떻게 되니?
팔 사 이십사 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십육 엑스
마이너스 십육 엑스
플러스 사십팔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얘는 얼마냐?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십육?
네.
그럼 x 플러스 사의 제곱이 영이니까 x의 마사 하나 나왔고 또 똑같이 집어넣으면 얼마냐?
십육
들어가면
영은 삼십육.
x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 플러스 백. 아직 끝난 거 아니야.
네.
지금 뭐 찾은 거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사인 거랑 여기가 오인 것까지는 찾았어. 근데 점 찾아야 되지. 다시 대입합니다.
저기 십 아니에요, 십.
어?
그 X.
아, 십이네.
플러스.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여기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얼마 나오겠지? 여기다 십 대입하면 십 얼마 나오겠지? 계산할 수 있겠지?
근데 저기 팔 있잖아요.
어디?
그 사 옆에 x 제곱이랑.
어? 여기?
네네, 거기 팔이에요?
어.
어, 근데 팔이 어떻게 해서 나온 거예요?
이거 얘가 영이 되는 값 x로 묶.
아, 아,
아, 이거 잘못 묶은 거야. 이렇게 묶여야 돼.
아, 네.
됐어? 그 다음에 칠십삼 페이지 삼 번. 니네 이거 실제로 학교 시험에 나와서 문제 풀면 시간 좀 걸리겠는데? 혹시나 똑같이 문제가 나오거나 문제는 똑같은데 수가 조금 다르면 일단 풀 수는 있어도 조금 이따 풀어라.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시험 문제 내기 딱 좋네. 그 다음에 칠십삼 페이지 삼 번. 두 개의 직사, 잠깐만, 칠십삼 페이지 삼 번. 두 개의 직사각형으로 된 피구장을 만드는데 종이 테이프 삼십육으로 만들었을 때 피구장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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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Y, Y 일단 이렇게 할게. 그러면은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가 총 길이가 얼마여야 돼?
삼십육.
삼십육. 그럼 삼 와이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십육이니까 어떻게 되냐? 여기까지는 되니? 일단 한 문자로 만들어야 돼서 그래. 그러면은 요 y 대신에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 플러스 십이가 됩니다. 여기까지는 이해되니? 그리고 넓이는 이게 넓이지? 그치? 그럼 이 엑스 곱하기 얘가 넓이가 된다고. 그럼 전개하면 얼마냐? 마이너스 삼분의 팔 엑스 플러스 이십사에 여기까지, 아이고 제곱 여기까지 돼?
X 제곱. 네.
이거의 최대값을 찾아야 돼. 여기까지 이해되니? 그럼 이제 묶어.
어,
얼마로 되냐?
이, 아, 아니, 아니요, 십이요, 십이.
얘가 나와야 되는데 십이, 사, 삼, 구
아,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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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이렇게 되면 되지.
네.
이렇게 숫자가 이래. <laughs> 반하면 이분의 구의 제곱이면 사분의 팔 팔십이 마이너스 사분의 팔십오.
음,
곱해서 나가면 얼마니?
십이, 이십사.
이랑 이십칠이니까 오십사냐? 이십칠하고 이니까.
네,
그래서 x가 이분의 구일 때 넓이의 최대값은 오십사인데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되니?
여기에 최대값이.
넓이의 최대값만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돼? 아니면 제 식을 좀 너무 복잡하다 싶으면 그냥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거 자체를 그냥 다 x로 놔둬도 돼. 어차피 이거 더해서 삼십육이 되는 거니까. 이해되니? 그럼 이거보다는 식이 조금 간단한 상태로 풀어질 거야. 그 다음에 구십구 페이지 오 번. 얘랑 얘랑 일 콤마 사에서 접한대. 무슨 얘기니?
한 점에서 조금.
이렇게 접한다는 얘기야.
음,
뭔 얘기인지 이해돼? 이거 풀 수 있는 방법이 되게 많다. 일단 얘도 일 콤마 사를 지나고 얘도 일 콤마 사 지나지. 여기다 일 콤마 사 지난다고 하면 문자가 하나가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대입하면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b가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인가? 이렇게 되지. 그러면 뭐 하면 되니? 이거 둘이 같다고 놓고 판별식 빵 하면 a 구해져. 이 방법이 하나가 있고, 근데 이건 좀 계산이 복잡할 수 있으니까 또 뭐도 편할 것 같냐면, 지금 얘랑 얘랑 같다고 놓고 한쪽으로 정리한 식인데 이게 지금 접했다는 얘기가 근이 하나란 얘기지. 뭘로 하나냐? x좌표가 일로 하나지.
음,
이 식이 x 빼기 일의 제곱하고 같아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간단히 풀립니다.
음,
그럼 a는 일인가? b는 이. 그래서 둘이 곱한가? 이게 풀기가 더 빠르지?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 그 다음에 백일 페이지 십오 번. 꼭 알아야 되는 문제지.
일단 y절편 오고 x축과의 교점 일하고 오, 여기까지는 할 수 있겠지. 그리고 나서 여기 위에 점이 a, b인데 실제로는 여기다 지금 a를 집어넣으면 b가 어떻게 나오냐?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오인 거지. 그래서 a 대신에 이게 b인 거야.
네.
여기까지는 이해돼?
네.
그리고 나서 문제에서 점이 A에서 C까지 움직인대. 이렇게. 그, 그러면 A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지. 그래서 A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습니다. 이게 범위야. 그리고 이제 너네가 이제 실제로 구해야 되는 거는 이에이 플러스 B에 이거 A라고 할게. 이거의 최소값 구하랍니다. 간단해. B 대신에 뭐만 갈아 끼우면 되냐? 얘로 갈아 끼우면 됩니다. 그러면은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오에다가 이 에이 더하면 되지? 이게 B야. 그럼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오고 범위는 영부터 오. 근데 어차피 지금 최소값 구하는데 여기 축 이지? 보여야 돼, 축이. 그럼 어차피 그냥 이거 상관없이 아마 답 나올 겁니다. 표준형만 고쳐주면 됩니다. 그래서 A가 이일 때 최소값 일이야. 원래 더 정확히 하자면 이 일에서 이렇게 되는 건데 영부터 오까지 사용하셔야 된다고. 최소값은 일. 이거 빼고 빨리 질문할 거 있으면 더 해.
여기 이에이 플러스 B라고 돼 있잖아요.
어.
그 말 뜻이 이해가 잘 안 가요.
그냥 A, B는 일단 여기까지는 이해가.
네.
그리고 그냥 여기서부터 이제 새로운 문제인 거야. 이거의 최소값이지.
네.
그럼 B 대신에 얘로 갈아 껴. 얘가 가질 수 있는 값의 최소값이야. 그러니까 얘가 가질 수 있는 값의 최소값. 사용할 수 있는 범위는 영부터 오까지니까 오고.
아, 그냥 다른, 아, 그
여기서부터 이제 별개인 거야. 여기 A, B의 관계는 여기서 알려주는 거고.
위에서 관계만 짝 찾는 거예요.
어, 관계만 찾아서 갈아 끼워서 최대값만 구해주는. 근데 너네 서술형 쓸 때 이런 거 다 써야 된다. 그래프까지 다 그려서 찾으셔야 돼. 안 그러면 감점 당한다. 이거 없으면 감점이야.
뭔 얘기인지 돼? 서술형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리고 나와봐야 뭐만 바뀔 거냐면 형태는 항상 똑같아. A부터 C까지. 요 식만 바뀝니다. 뭔 얘기인지 이해돼? 이거 빼고 풀어줘야 되는 거 있으면 빨리 찾아봐. 없으면 종료할 거야. 일단 그럼 마무리할게.